오네가이 오네가이 구독이랑 좋아요. 닝겐다제. 자, 오늘은 제가 이제 1월 29일에 애니플러스샵 러브라이브 9주년 콜라보 카페에 다녀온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, 그 앞부분을 제외하고는 제가 촬영하면서 말을 못했어요. 그래서 제가 목소리는 따로 녹음을 했고요. 그 점 이해 부탁드릴게요. 보시죠. 근데 <laughs> 밖에서 말하기 쪽팔리다. <laughs> 자, 아무튼 지금 애니플러스 가고 있습니다. 같이 온 친구가 있는데 러브라이브는 모르는 친구입니다. 입구에는 우리 산머장이 있고요. 같이 찍고 싶었는데 주위가 너무 신경 쓰여서 그만. 크흐. 내부에는 이치방쿠지 상품도 진열되어 있었고요. 음반 CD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. 코노스바는 재밌게 본 작품이라 찍어봤고요. 소아온 굿즈도 있네요. 어? 이 곡은? I say. 이번 콜라보 카페 진행하면서 판매되는 굿즈들입니다. 자, 콜라보 카페의 내부는 이런 모습. 제가 앉은 테이블은 니지가사키의 세츠나. 자, 주문한 음식입니다. 자, 특전으로 주는 카드를 보도록 하죠. 첫 번째는 리코, 두 번째는 아유무, 세 번째는 아니 우미창. 이야, 보쿠이카 의상 좋네요. 네 번째는 세츠나.
니지가사키 크레이프. 이타다키마스. 괜찮구먼. 보라라라 드링크. 복숭아 맛이었어요. 아쿠아 파르페. 아, 떨궜다. 자, 이제 제가 굿즈는 트레이딩 마그넷을 7개 구매해 왔습니다. 전부 랜덤이에요. 이거는 굿즈 10,000원당 한 개씩 주는 북마커인데 직원분이 랜덤으로 주신 겁니다. 그런데 누가 나왔냐면 에리치카인데 왜 중복인 겁니까? 자, 이제 마그넷 까보도록 하죠. 첫 번째. 보라색? 설마? 얍! 아, 노조미! 뮤즈의 토조 노조미 유메노 토비라 의상. 크, 좋네요. 두 번째. 주황색이면 호노카 아니면 치카 아니면 아, 아이네요. 니지가사키의 미야시타 아이. 세 번째. 노랑? 옐로우? 옐로우 토이에바? 린짱다요! 뮤즈의 호시조라 린. 크, 좋습니다. 네 번째. 파란색인가? 아, 니지가사키의 텐노지 리나. 파랑은 옷색이었네요. 다섯 번째. 또 보라색? 보라색이 마리도 있죠. 얍! 아! 중복은 조금. 여섯 번째. 이번엔 진짜 파랑인데. 얍! 아, 니지가사키의 아사카 카린. 뮤즈가 3개. 니지가사키가 3개. 비율을 보아하니 아쿠아가 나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. 마지막.
어? 청록색이라면 한 명밖에 없지 않나? 아, 역시 아쿠아의 마츠우라 카난. 이렇게 애니플러스 콜라보 카페 다녀오면서 얻은 굿즈들입니다. 끝!